환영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경화여고 삼 학년 학생 여러분, 그리고 전국에서 EBS 이공이삼 수능특강, 수능특강으로 고전소설을 공부하셔서 올해 <laughs> 수능을 준비하신 학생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선생님은 세계 최강 국어쌤 조인수 선생님입니다. 자, 이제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고전 시가에 대한 걸 강의를 다 찍었어요. 고전 시가 어, 어부단가가 하나 있었는데 올해 이공이삼에서 어부단가는 선생님이 어부가를 강의해 놓은 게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있어서 따로 찍진 않았고 오늘부터는 음, 고전 산문. 경화여고 학생들은 지난번에 오 강까지가 시험범위였기 때문에 육 강이 아마 지금 보게 되는 오도일의 설생전으로 시작을 할 거예요. 다음 시간은 송반궁도 오구복이었나? 하여튼 그 송씨에 대한 또 하나 이야기가 있어서 이제 하나씩 육 강, 칠 강, 팔 강 그래서 어, 총 십일 강의 개우사까지 차례대로 이제 강의를 해나갈 예정이니까 오늘부터 시작해서 삼 일 동안 쭈루룩 찍어서 올릴 예정이니까 한번 잘 들어보시고 이번 기말고사에 잘 활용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 일단 수업 때 다 했던 내용이긴 한데요. 어, 복습 차원에서 다시 한번 갈무리할 때 써보라고 선생님이 하는 거니까 잘 정리 한번 해보세요. 준비됐나요? 이제 가볼게요. 일단 EBS 연계교재에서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설생전에는 나아감과 물러남에 대한 오도일의 관점이 반영되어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책이 아마 EBS 교재에서 백삼십삼 페이지가 될 것 같은, 아니다. 백삼십 몇 페이지죠? 백삼십이 페이지가 되겠네요. 여기에서 나아감과 물러남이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은 뭐 어려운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 작품이 두 가지 큰 틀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당시의 사대부들은 크게 두 가지를 놓고 고민을 했던 거예요. 저기 나와 있던 나아감. 그럼 나아간다라는 건 어딘가로 간다는 얘기니까 사실은 음, 사대부들의 선택 이렇게 볼까요? 당신의 선택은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사대부들의 선택. 그럼 뭔데? 첫 번째가 나아감이라는 선택을 한다라는 거죠. 그럼 나아감은 어디냐면 정치로 나아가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정치로 나아간다라는 건 뭘 얘기할 수 있을까? 그럼 두 번째, 물러남이란 뭘 얘기하는 거지? 물러나는 건 어디 속으로 물러나는 건데? 이건 자연 속으로 물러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저기 보죠. 이 작품의 말미에서 설생에 대한 작가의 논평이 붙어 있는데 써있죠? 세상이 태평하면 벼슬에 나아가 뜻을 펴라. 그럼 벼슬에 나아가란 얘기인 거니까 정치라는 얘기는 일종의 출세와 연결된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출세, 어딘가 나아가서 정치를 해라 이런 뜻이겠고, 세상이 어지러우면 은둔하란 얘기는 자연 속으로, 그죠? 그러니까 여기 물러나는 게 바로 은둔과 연결된 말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겠죠. 여기서 말하는 출세는 내 개인의 영달을 위한 출세라기보다는 왕을 잘 보필해서 백, 그 나라를 위해 뭔가 정치를 잘해봐라. 약간 이런 의미가 좀 더 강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선비에서의, 선비로서의 자세였다라고 설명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이 설생전에 그 두 가지 내용을 담고 있다라는 거죠. 은둔할 것이냐 아니면 세상으로 나아갈 것이냐에 대한 고민을 담고 있다는 얘기인데, 여기 보시면 군자가 상황에 따라 나아갈 수도 있고 물러갈 수도 있고 그것이 바로 군자의 도이다. 혼란한 시절에 정치가 어지러웠기 때문에 은둔했다. 그러니까 정치권이 막 혼란스러워. 그러니까 굳이 거기 나아갈 필요가 없었다는 얘기죠. 그런데 어진 새 임금이 나타났어? 그러면 다시 나아갈 수도 있지 않았을까? 이제 그런 얘기를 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했죠? 자, 그렇다면 이 작품 속에서 여러분이 어, 뭘 이해되냐면 등장인물이 나와요. 설생이라는 인물이 나오고 또 하나 친구가 나오거든요. 그 설생과 친구의 어떤 자세를 비교해 보시면 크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알았죠? 자, 머릿속에 기억해요. 설생과 친구의 모습이 있다고 얘기해 좀 적어놓을까요? 어, 소설은 인물 중심으로 읽는 거니까 요 안에 설생이라는 인물이 있고 그 다음에 친구가 나온다. 이 둘은 어떤 선택을 했을까를 좀 고민해 보시면서 읽으시면 되겠죠. 자, 청파리는 지금의 서울 남부에 있는 동리이다. 그러니까 청파리라고 하는 거는 구체적인 지명이 나와 있는 거니까 구체적인 지명을 언급해서 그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위치까지 설명을 하고 있잖아. 그럼 이걸 통해서 뭘 할 수 있냐면, 오, 이거 진짜 거기에 있었던 일인가? 신빙성을 주기도 하고 사실성을 부여한다. 이제 이런 말도 여러분 쓸 수 있는 거죠. 자, 이곳에 설생, 주인공이네요. 설생이라는 선비가 살았다. 의기가 있고 문학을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설생은 어떤 사람이야? 의기, 의로운 사람인 거고 설생이 문학을 좋아하는 사람이었다. 대놓고 얘기해 주네요. 어떻게 제시한 거죠? 직접적으로 설생의 성격을 제시해주고 있어요. 설생은 기이한 재주를 가진 이로써 과거 공부에 힘썼지만 운수가 나빠 번번이 시험에 떨어지고 말았대요. 그러니까 설생이 뭔가 나아가고 싶어도 나아갈 수가 없었던 상황이었던 것 같아. 매번 떨어지니까. 자, 광해군 말에 계축옥사라는 큰 사건이 있었어요. 자, 계축옥사라는 것들이 어떤 거냐면 광해군이 자기와 좀 반대 세력에 있는 것들을 다 몰아냈던 그런 이야기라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책에 아마 그 백삼십일 페이지 써 있을 텐데 계축년에 광해군이 인목대비를 서궁에 유폐했다. 이 인목대비가 광해군의 계모뻘, 새어머니 된 사람인데 여기를 몰아냈던 사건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이제 반대파 세력을 몰아내게 되면 엄청난 많은 이제 약간 그 숙청이 있고 나라가 뭐 어지러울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계축 옥사라는 큰 변, 큰 난이 있자 요것 때문에 사실은 세상사의 염증을 느꼈다고 하잖아. 그러니까 요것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설생의 삶의 가치관의 변화를 준 사건이 바로 저기는 계축옥사가 되는 거야. 그래서 세상사의 염증을 느끼고 속세를 떠나 은거하기로 했다라는 거죠. 그럼 이때 은거하는 것들은 보기에 따르면 물러남을 선택한 삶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마침 친구 하나가 설생의 집을 방문했어요. 이 친구는 설생에게 평소에 설생과 마음이 잘 통하던 이였다. 그럼 마음이 잘 통한다는 얘기는 서로 똑같은 생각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 뭐 이런 상황 속에서 굳이 나아가야 돼? 저렇게 나쁜, 정말 저렇게 혼란스러운 상황인데 광해군이 이제 어진 임금이 아니라 생각을 했던 거죠. 보기에 따르면 이제 어진 임금인 경우엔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어진 임금 상태가 아니니까 그래 지금 우리가 숨는 게 맞을 것 같아 라고 생각했는 건데 이때 친구가 음, 마음이 잘 통했다고 했던 요 때까지만 하더라도 사실 우리가 사자성어로 이런 말 있잖아. 뭐 간담상조, 어, 막역지우, 서로 친한 사이 얘기하는 거야. 그다음에 뭐 수어지교, 관포지교 뭐 이런 말들. 그러니까 이러한 사자성어들이 정말 친한 사이를 가리킬 때 쓰는 말들이거든. 뭐 쓸개와 어떤 간이 되게 붙어있기 때문에 그런 사이, 막역한 친구 사이, 뭐 관포지교라는 것도 옛날 고사성어에 나온 말이긴 한데 어쨌든 친구와 굉장히 마음이 잘 통하는 정말 음, 너무너무 이게 마음과 마음이 통할 수 있는 그런 친구였다 이런 뜻인데 두 사람이 서로 마주 앉아서 손바닥을 치며 강개한 마음으로 시사를 논하다가 눈물을 뚝뚝 흘리곤 했대요. 그러니까 사실 이때 친구가 지금은 마음이 잘 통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뒤쪽, 뒤쪽에서는 마음이 조금 안 통하는 부분이 나오긴 해요. 자, 강개라는 것들은 뭔가 좀 분노하는 마음. 여러분 아마 비분강개란 말 들어봤죠? 비분강개한 마음으로 눈물을 뚝뚝 흘릴 정도로 막 이제 분노. 그러니까 사실 이때 이 눈물이라고 하는 것들은 이 세상사에 대한 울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 화남으로 인한 눈물이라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사에 대한 울분이라고 하는 것들은 이 개인과 이 당시 사회, 개인과 사회와의 갈등이라는 측면에서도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이겠죠. 자, 이때 설생이 뭐라고 하냐면 삼강오륜이 무너졌으니 선비가 이 세상에서 어찌 처신해야 하겠는가? 나는 이제, 그러니까 삼강오륜이 무너졌다라고 얘기하는 건 뭐예요? 사대부로서 지켜야 할 것들이 무너졌다. 이 삼강오륜이 무너져서 어떻게 된 거냐면 세상사의 염증을 느끼게 된 거야. 그러니까 삼강오륜이 무너진 것은 세상사의 염증을 느끼고 그 결과 은거하게 되는 이유. 그러니까 여기 여기다 써볼까?
세상사에 염증 느끼고 은거하게 된 이거한 이유가 바로 요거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계축옥사라는 것도 일종의 이거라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나는 이제 은거하려 하는데 자네 생각은 어떠한가? 라고 물어봐요. 자, 그럼 마음이 잘 통하는 친구였으니까 친구가 뭐라고 하기를 기대했겠어요? 그러세. 나도 함께 은거하세. 우리 뭐 이러한 세상에 대해 뭐 미련 남는 거 있는가? 과감하게 접고 우리 그냥 같이 한번 즐겁게 살아보세. 이런 이야기를 좀 기대하지 않았을까? 자, 그런데 친구가 그게 바로 내 생각일세 라고 얘기해요. 여기까지는 좋았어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까지. 나도 원칙적으로는 자네와 동의하네 이런 뜻이야. 네, 네, 너의 생각과 동의한다. 자, 그런데 자네는 말도 자네 말도 있고 하니 함께 은거하고 싶지만 까지는 좋았는데 부모님이 계셔서 쉽게 허락할 수가 없네. 그럼 지금 이 부분은 이 친구가 은거할 수 없는 이유가 제시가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 친구에게는 이상적으로는 은거하고 싶었어. 그런데 현실적인 이유 때문에 은거할 수가 없었다. 즉 이 친구는 이 두 개 사이에서 뭐 하고 있어요? 내적 갈등을 하고 있는 상태인 거죠. 그죠? 아, 고민이네. 정말 자네를 따라 은거하고 싶지만 나는 현실적으로 부모님을 또 섬겨야 하니 어찌할 수가 없네. 뭐 이러면서 이제 갈등갈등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친구와 사실은 생각이 똑같았는데 지금 여기서 이제 약간 좀 갈라지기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그 결과 친구는 곧 작별 인사를 하고 돌아갔다고 돼 있네요. 그러니까 친구와 헤어지게 된 거예요. 자, 한 달 뒤 친구가 찾아와 보니 설생은 훌쩍 사라진 뒤였어요. 그러니까 설생은 자기의 말을 지켜서 은거를 해버린 거죠. 자, 새 임금이 즉위하자 이 새 임금님은 누구냐면 인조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인조, 광해군이 물러나고 인조가 즉위하자 등용이 되어 승진을 거듭한 친구. 그렇다면 이 친구는 승진을 거듭한 걸 보면 나아감을 선택한 친구가 되는 거네요. 그죠? 그러니까 설생과 뭐가 달랐던 거예요? 설생과 가치관이 비슷할 줄 알았는데 설생과 가치관이 다른 면모가 있었네요. 그죠? 그러니까 설생과 동일한 생각 가지고 있다고 말은 했지만 사실은 얘는 벼슬길로 나아가는 걸 선택한 거잖아. 왜? 어진 임금이 나타났으니까 이러한 상황 속에서는 다시 나아가도 괜찮겠는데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 하지만 설생은 이런 상황 속에서도 자연에 은거하는 걸 선택했고, 선택했고 그래서 친구와 어떤 설생의 선택이 이제 여기서 갈라지는 케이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가치관 현재 다른 상황이다. 갑술년 어느 봄날에, 갑술년이라고 하는 건 구체적인 시기가 나온 거니까 구체적인 장소가 나와도 그렇지만 구체적인 시기가 나오게 되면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신빙성을 줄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이때 강원도 관찰사가 되어, 관찰사라고 하는 건 도지사 정도로 생각하면 되거든요. 영랑호에서 아름다운 풍경을 즐기며 배를 타고 있었다. 이때 멀리서 배를 저어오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간 행방을 알 길 없던 바로 그 설생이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여기서 배를 타고 있는데 마침 그 타이밍에 설생이 왔을까? 야, 정말 이건 기가 막힌 우연 아니에요? 그래, 말 그대로 우연이에요. 그죠? 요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고전소설의 유명한, 아니 고전소설에 자주 등장하는 두 가지 성격이 있죠. 기이한 사건, 전기성이라고 하고, 우연히 그런 일이 막 겹쳐, 그런 걸 우리가 우연성이라고 하죠. 바로 이 부분이 그 우연성에 관한 부분인 거예요. 자, 관찰사였던 설생을 자기 배에 오르게 하고 몹시 기뻐하며 근황을 물어보게 된 거예요. 오랜만에 친구랑 이제 재회를 하게 된 거죠. 나는 지금 양양보 관하에서 동남쪽으로 떨어진 회룡굴이라는 곳에 산다네. 그러니까 지금 굴 속에 산다고 했으니까 아마 친구는 아닌 것 같고 설생의 이야기인 것 같죠? 몹시 외진 곳이라서 속이는 오는 이가 드물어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지. 마침 오늘이 길일 좋은 날이기도 하고 시절도 참 좋기에 흥이 나서 문득 여기까지 내가 오게 되었다네. 그러니까 내가 자네를 만나, 자네를 만나기 위해 여기를 왔다네. 뭐 이런 건 아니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오해하면 안 되는 거죠. 어, 오늘 자네가 왠지 나올 것 같기에 내가 여기 나와봤다네. 이러면 틀린 거예요. 우연히 풍경이 너무 좋고 나 원래 자연 속에 숨어 살잖아. 그럼 오늘 너무 풍경이 좋길래 그냥 여기저기 떠돌고 있는 중인데 여기 왔더니 웬걸 네가 있네? 이런 거죠. 두 사람이 마주보고 옛날 친하게 지내던 때의 일이며 헤어진 뒤의 일로 이야기꽃을 막 피우고 있어서 시간 가는 줄을 몰랐다. 흥미진진했다 이런 뜻이겠죠. 잠시 후 비가 조금 그치면서 바람이 일어 배가 쏜살같이 움직였는데 눈 깜짝할 사이에 앞산을 몇 개나. 이게 가능한가 얘들아? 눈을 한번 깜짝하고 나니까 산을 몇 개를 쑥 지나쳤다는 거야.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 그럼 뭘 보여주는 거야? 야, 이건 정말 기이한 일이구나. 이건 일종의 전기성인 거죠. 그러니까 앞에서는 우연성, 여기서는 전기성을 보여주는 거예요. 마침내 설생이 일어나 말을 했어요. 내가 사는 곳이 여기서 멀지 않네. 그 내가 사는 곳이 뒤쪽에 보면 나와 있지만 바로 회룡굴을 얘기하는 거죠. 멀지가 않아. 그러니 땅으로 걸어가면 수십 리쯤 될 걸세. 근데 순풍이 불어 배를 타고 가면 반나절이면 갔다 올 수 있지. 그러니 예전에 나에게 평생 좋은 벗으로 지내며 서로 잊지 말자. 우리가 그렇게 서로 약속하지 않았나? 그러니까 한번 들려주었으면 하네 라고 하니까 관찰사가 오케이 좋네. 우리 한번 가보세 라고 배를 재촉해서 설생과 함께 떠나게 되는 거예요. 해가 뉘엿뉘엿 저물어 갈 즈음이라고 했으니까 그만큼 시간이 흘렀다는 얘기겠죠? 어허, 시간의 경과를 보여주는 거겠고요.
육지에 이르렀어요. 관찰사가 말과 따르는 사람들을 물리치고 종들로 하여금 가마를 매게 한 다음에 들어갔네요. 험한 길을 면, 힘들게 면리 걸어가니까 푸른 벼락이 우뚝 서 있었고 저절로 그렇게 깎여 모양이 기기묘묘했는데 높이가 수십 길은 되어 보였고 가운데가 벌어져 있었고, 그러니까 계속해서 뭔가 그 설생의 거처로 가는 길들을 쭉 뭐 해주고 있어? 묘사해주고 있죠. 그죠? 벼랑을 둘러싸고 좌우로 콸콸 물이 쏟아지며 음성상징어 콸콸이라는 것들 부딪는 소리가 메아리쳤다. 벼랑 앞에는 넘어가죠. 문이 하나 있었는데 바로 회룡굴이라고 적혀 있었다. 드디어 설생의 거처에 들어온 거네요. 문 앞으로는 돌길이 구불구불 오른쪽으로 가파르게 있었는데 좁고 험해서 새들이나 겨우 다닐 수 있을 정도로 보였대. 그러니까 여기는 굉장히 험해서, 그죠? 지세가 아주 험해서 사람이 쉽게 출입할 수 없는, 쉽게 출입이 안 되는 그런 공간이었다. 그러니까 사람의 손을 타기, 그러니까 사람의 손을 타기가 힘든 공간이었겠죠. 아주 탈속적인 세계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두 사람은 벼랑에 벌어진 곳을 지나 칡덩굴을 붙잡거나 등나무에 매달려 앞으로 나아갔고, 그러니까 뭔가 잡고 나아가지 않으면 힘든 곳이었나 봐. 어쨌든 들어가서 회룡굴 안으로 들어갔어. 여기가 바로 설생의 집이었다. 굴 안의 땅은 터가 넓어서 집이 백여 채가 들어설 만했대. 어마어마한 곳이네. 집들이 즐비하게 늘어서 토지가 비옥했고 물에서는 물고기를 잡고 산에서는 산나물을 채취할 수 있었으며 어마어마하게 많았다라고 돼 있네. 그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굴 안의 땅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괄호를 열어갖고요. <coughs> 죄송해요. 주르르르르 해서 나무가 많았다까지 이렇게 묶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내용들은 지금 뭘 얘기하는 거냐면 지금 여기 있는 이 설생에 거처하는 이곳이 굉장히 어떤 곳이야? 풍요로운 곳이었다. 쭉 열거하고 있죠. 그리고 묘사를 하고 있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풍요로운 약간 이상향의 모습을 보여주는 설생에 사는 이곳이 얼마나 풍요로운 곳인지 풍요로운 이상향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걸 표현하기에 뭐라고 있냐면 어마어마하게 많은 것들이 넘쳐나는 자원이 풍부한 곳이었다. 이런 걸 지금 설명해주고 있는 것 같아. 아마도 옛사람이 일컫던 도원, 알죠? 무릉도원 할 때 도원이에요. 귤주가 바로 이런 곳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이거 누구예요? 관찰사죠. 관찰사의 생각을 얘기하는 건데 아마도 편집자가 관찰사의 생각을 서술해주고 있는 것 같죠. 그죠? 그러니까 관찰사의 생각인데 이걸 누가 서술해주고 있어? 서술자가 서술해주고 있는 거죠.
자, 설생이 관찰사를 인도해서 마루 위에 오르게 하고는 아이를 불러 이렇게 말을 했대요. 채소를 담아내거라. 그랬더니 관찰사가 먹어보니 너무 맛있던 거야. 와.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어떤 이상향의 모습 같은데 아까의 모습은 뭔가 풍요로운 이상향의 모습일 때 자원이 어마어마하게 풍부하다는 모습을 묘사했던 거고, 이번에는 속세의 음식 맛과는 전혀 딴판인 것들을 소개를 해요. 속세의 음식 맛과 딴판이라는 얘기는 뭔가 환상적인 일종의 탈속적인 공간이다. 그러니까 탈속적인 성격을 설명하기 위해서 얘기한 것 같죠? 그러니까 속세에서는 맛볼 수 없는 그러한 것이다. 그러니까 이곳이 마치 속세와 다른 공간이라는 것들을 표현하고 싶었던 것 같아. 그래서 이런 얘기를 쓰고 이런 얘기를 쓰는 것 같죠. 자, 이윽고 두 사람은 나무 아래 앉아서 물고기를 잡기도 하고 숲속을 거니기도 하고, 그다음에 물고기와 여기 있는 새들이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았대. 너무 신기한 거 아니야? 보통 이런 물고기들 사람을 두려워하잖아. 근데 두려워하지 않았대. 그 얘기는 어떤 인간과 자연이, 좀 여러분 잘 보이게 좀 진하게 써줄까요? 이렇게 지우면 좀 더 진할 것 같은데, 음, 자연과 인간이 조화를 이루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인간과 자연이 잘 조화를 이루고 있는 그런 공간. 그러니까 일종의 인간과 자연이 동화된 공간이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런 공간이었고 산봉우리와 수석의 괴이하고 웅장한 모습이 돋보이는 곳이었으며, 그러니까 이곳은 자연 경관이 굉장히 뛰어난 공간. 그러니까 지금 전부 다 설생이 사는 장소에 대해서 어마어마하게 멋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 아침 저녁으로 천만 가지 변화무쌍한 모습을 보여주니 셈을 잘하는 사람이라도 그것을 다 헤아릴 수 없을 정도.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든 것들을 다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막 천변, 그러니까 끝없이 변화하는 그런 자연의 모습. 그러니까 아이고, 아이고 갑자기 막 날아다니네요. 지울게요. 요 밑에서의 모습은 뭐냐면 뭔가 끝없이 변화하는 자연 풍경을 묘사하고 있구나. 요렇게도 여러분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죠? 자, 관찰사는 기쁜 마음에 돌아갈 것도 있고 며칠을 그곳에 머물렀대. 그러니까 너무 좋으니까 뭐 떠날 생각도 못했겠죠. 자, 그러다가 관찰사가 마침내 떠날 차비를 하고 작별 인사를 한 다음에 설생에게 농담을 건넸어요. 아니, 산수가 맑고 그다음에 기이한 곳에 사는 것들이야. 은자들은 뭐 본래 그런 곳에 살지. 그런데 자네는 이렇게 부유하게 살고 있다니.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은거해서 산다. 이렇게 자연 속에 살게 되면 어떤 삶을 살아? 보통은 뭔가 부유하게 사는 것보단 좀 가난하지만 만족하는 뭐 안빈낙도, 안분지족 이런 삶을 살잖아요. 근데 얘의 삶은 그렇지가 않은 거야. 얘는 은거의 삶을 살면서도 동시에 풍족한 삶을 살고 있잖아. 그러니까 일반적인 일반적인 은자와 다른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아니 일반적인 은자라면 가난하게 사니까 이 사람은 속세에서 관찰사까지 됐잖아. 그러니까 어, 가난하게 사는 사람들은 별로 부러울 것 같지가 않거든. 근데 얘는 자기가 원하는 걸 하면서 은거해서 또 풍족하게까지 살아. 야, 정말 자네 부럽네. 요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겠지. 그러니까 자기 친구에 대한 부러움을 표현하고 있는 부분인가 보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설생이 웃으며 말하는데 내가 노닐며 오가는 곳이 여기뿐만이 아니네. 뭐가 있는데? 나는 속리산도 있고 묘향산, 지리산, 가야산 나는 안 가본 곳이 없다. 그러니까 이러한 네 군데의 곳들도 일종의 이상향으로 볼 수 있는 공간들이야. 자네는 지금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지? 근데 아유, 속리산, 가야산, 지리산 이런 데 가도 있다네. 그러다가 마음에 맞는 곳을 만나면 풀을 베어 집을 짓고 산비탈을 깎아 밭을 만들지. 그렇게 이 년도 살고 삼 년도 살다가 다른 곳으로 옮겨가 살기도 하고 싫증나면 또 딴 곳 찾아가기도 하고 그렇게 그렇게 살아간다네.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이 설생이 자유롭게 유랑하는 삶을 살고 있구나. 그러니까 설생의 어떤 삶의 어떤 음, 모토? 이런 것들을 좀 보여주는 것 같아. 그러니까 유유자적한 삶을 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설생은 자기가 말했던 것들을 정확하게 지키고 있네요. 은거에서 살고 있는 모습인 거니까. 이런 까닭에 내가 있었던 거처 중에 산이 기이하고 물이 아름다우며 밭이 넓고 집이 좋기로 여기보다 열 배나 더한 곳도 많이 있다네. 그런데 사람들은 그걸 잘 모르니까 그냥 속세에서 살아가는 거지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설생이 여기보다 좋은데 더 많은데 너 모르는구나 이렇게 지금 얘기하는 것 같아. 이 세상 사람들 당연히 속세 사람들 얘기하는 거겠죠. 관찰사가 그 말을 듣고 기이하게 여기며 오래도록 탄식을 했어요. 그러니까 자기는 현재 이렇게 못 사는 거에 대한 탄식이라 볼 수 있겠죠. 관찰사는 이별을 기념해서 시 한 편을 지어주고 나중에 꼭 서울로 와서 나를 찾아주게 라고 약속을 했나 봐요. 삼 년 뒤, 또 시간의 경과네. 시간이 흘러 삼 년 뒤 설생이 서울에 왔어. 드디어. 이제 반대로 성, 설생이 관찰사 찾아온 거예요. 관찰사가 마침 이조 판서로 와우, 더 출세했네. 관찰사로 있다 이제 이조 판서가 된 거니까 더 높은 위치까지 올라간 거죠. 설생에게 이제 자기가 급이 되니까 또 설생이 워낙 또 뛰어난 인물이니까 벼슬을 주고자 했다는 거야. 근데 설생이 그것을 수치스럽게 여겨서 세상으로부터 달아나 다시는 나타나지 않았대. 그러니까 지금 설생이 이런 걸 택한 이유는 뭐냐면 얘는 세속적 부귀영화 있잖아.
세속적인 부귀 영화를 거부한 것으로 보이죠. 사실은 설생의 친구는 이미 나아감을 선택했기 때문에 그 나아감을 친구인 설생에게 함께 좀 권유했던 것으로 보이지. 여기서 설생이 서울을 찾아갔던 건 약속 때문에 찾아간 거죠. 아까는 우연히 만났던 거고 이번은 약속을 했기 때문에 찾아간 거예요. 그죠? 친구 만나러 갔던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어, 가서 들었던 얘기는 자기가 원하지 않는 얘기를 들었던 거예요. 그 뒤 관찰사가 예전에 갔던 회룡굴이라는 곳에 다시 가봤지만 아무도 없었고 어디로 갔는지 알 수가 없었다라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사실은 이 부분 여러분 어디에 많이 나오는 거냐면 보통 설화에 이런 거 많이 나와요. 설화적인 성격을 보여주는 건데 설화를 보게 되면 뭐 항상 그 사람의 마지막 결말이 뭐 죽어서 혹은 아니면 어디로 사라져 그 뒤로 그들의 행방을 알 수 없었다 뭐 이런 식인 거야. 일종의 열린 결말로 끝나는 경우가 많지. 근데 이거는 고전 소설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미완성 결말로 끝내버리는 설화적인 결말을 제시해주고 있다는 게 좀 독특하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해하셨어요? 여기까지? 자, 내용 정리 대충 했고요. 현재 지금 설생과 친구 어떻게 비교할지 알겠죠? 여기는 설생은 결국은 나아감을, 아이고, 나아감이래. 설생은 물러남을 선택한 거고 친구는 나아감을 선택을 했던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서 오는 서로의 가치관의 대립이 있었던 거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어떤 갈등이 있진 않아요, 여러분. 선생님 브이에스라고 쓰긴 했지만 가치관이 다른 정도이지 이것으로 인해 서로 갈등하고 싸우, 싸우고 다투고 이런 게 있던 건 아니니까 그렇게 오해하시면 안 되는 거고, 설생은 물러나서 은거의 삶을 살았고 친구는 나아가서 정치를 하는 삶을 살았다. 이렇게 여러분이 특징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최종 정리 한번 해보죠. 주제예요. 부정적인 현실을 등지고 탈속적인 이상향을 지향했던 한 선비, 그가 누군데? 바로 설생을 얘기하는 거죠. 그 설생의 삶에 대한 것들을 얘기하는 거고, 자, 대립적 구조예요. 나아감과 물러남이라고 하는 것들. 나아감은 음, 친구의 삶을 얘기하는 거고, 물러감은 설생의 삶을 얘기하는 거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설생이에요. 자, 여정에 따른 전개가 나타나 있다. 무슨 얘기예요? 여정이라고 하는 건 어딘가를 여행하는 걸 얘기하는 건데 여기저기 공간을 이동하면서 자기가 봤던 것들을 쭉 쓰고 있는 거야. 그래서 시간의 흐름과 공간의 이동이 함께 드러날 때 우리는 여정에 따른 전개를 했다라고 설명하는 거예요. 다음, 넌 대화 중심의 구성이다. 전체적으로 친구와 대화하는 것들이 주를 이루고 있죠. 마지막 네 번째가 배경에 대한 구체적인 묘사를 하고 있다. 주로 누구냐면 설생이 산 주거하는, 설생이 주거하는 그 공간에 대한 것들을 쭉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다는 게 약간 좀 탈속적인 세계에 대한 것들을 묘사하고 있는 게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죠. 되셨나요? 자, 정리 끝! 다 했네요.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배운 작품은 설생전이라고 하는 고전소설을 배운 건데요. 내용 자체는 어렵지 않지만 흔히 말하는 우리가 그 사대부들의 어떤 삶의 고민을 다룬 작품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사대부들은 관동별곡이 가장 그러한 것들을 잘 표현하고 있는데 정치를 해야 되겠어요. 임금님을 위해서 혹은 나라를 위해서 백성들을 잘 다스리고 정치를 하고 싶지만 한편으로는 또 자연 속에서 풍류를 즐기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 그 두 가지를 놓고서 늘 고민하는 사람들이 사대부들의 특징이었던 거죠. 정치로 나아가서 잘 다스려 볼 것이냐, 아니면 자연 속에 은거해서 풍류를 즐겨볼 것이냐. 그 두 개 사이에서 고민했던 게 아, 조선시대 사대부들의 특징이었나 보다. 그 정도 이해하시면 이 작품이 갖는 의미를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겠네요. 사실은 여기서만 나오는 건 아니고 다른 작품에서도 이러한 갈등은 많이 등장하기 때문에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수고하셨고 우리 다음 시간에 다른 작품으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